지난 금요일에 우리 일남전도의 남성 목장 집사님 댁을 저희들이 우리 집사님들과 함께 심방을 갔습니다. 예배 드리고 마지막 시간에 우리 집사님을 가운데 모시고 우리 모두가 집사님 손을 얹어서 집사님을 축복하며 같이 기도했습니다. 우리 집사님 건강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마음의 평화를 달라고 저희들이 기도했는데요. 근데 그 기도를 하면서 우리 마음에 감동이 있었고 또 하나님이 우리 기도 가운데 함께 하심을 저희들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세상의 모임도 좋은 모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세상의 모임에는 없는 그 무언가가 우리들의 목장 모임 안에 있더라는 거죠. 우리 모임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는데 왜 여러분의 삶이 무기력합니까? 하나님의 사명에 집중하지 않기 때문에, 보화를 캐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해결책은 어디에 있습니까? 목장에서 목장 식구들과 함께 삶을 나누고 뜨겁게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목장에서 여러분의 오이코스들, 여러분의 사랑하는 이웃들을 놓고 뜨겁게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럼 여러분의 신앙이 살아나고 여러분의 마음이 회복되고 여러분의 삶이 변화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여기 내가 있고 여기 컵이 하나 있습니다. 나는 나고 컵은 컵이에요. 아무 관계가 없어요. 그런데 이 컵에 여러분 손잡이를 하나 만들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관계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이 손잡이가 이야기하는 게 뭡니까? 나를 잡아달라는 것이죠. 나에게 손을 내밀어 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손잡이가 여러분 무엇입니까? 바로 교회고 목장이다라는 겁니다. 서로에게 손을 내밀어주고 잡아주는 것. 그래서 사랑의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 거죠. 구체적으로 우리가 목장 모임에서 보물을 발견하기 위해서 해야 할 일 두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첫째는 사랑의 중보기도입니다. 내가 목장 식구의 아픔을 위해서, 치유를 위해서 내가 기도하는데 하나님 그 사람도 치유하시지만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나에게도 회복과 치유, 병 고치는 역사를 허락하신다. 둘째는 영혼 구원을 위한 중보기도입니다. 푸는 기도가 여러분 뭡니까? 오이코스에게 짊어져 있는 무거운 짐, 그 무거운 짐 때문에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복음을 듣지 못하게 하는 그 무거운 짐을 우리들이 푸는 기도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랑을 보고 듣고 느끼게 해달라고, 복음을 듣지 못하는 상황에서 자유하게 해달라고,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삶의 무거운 짐들이 벗겨지게 해달라고, 그렇게 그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영혼 구원을 방해하는 악한 사단 마귀 세력을 매는 기도를 우리가 하는 거죠. 그러면서 잃어버린 영혼을 우리 되찾는 일을 하는 거죠. 근데 왜 여러분 이 일이 중요합니까?
하나님의 일에 동참할 때, 생명을 낳고 생명을 이루는 그 일이 가장 복되고 의미 있다고 그랬는데 그 일에 우리들이 순종할 때 내 삶에 활력이 생기는, 내 신앙이 성장하고 내 신앙이 힘을 얻게 되는 그런 은혜를 우리들이 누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목장에서 하나님 숨겨놓으신 보화를 발견하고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